네요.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laughs> 아, 네. 곰신답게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사랑스럽죠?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네. 하트, 손인사 다양하게 지금 포즈를 해주고 있는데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정면. 포토타임이란 이런 것이다를 지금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지수 씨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 네, 오른쪽 끝쪽입니다. 경례 한번 부탁드린다고. 네. 아, 멋집니다. 자, 지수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세상.